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신 것 같은데, 건물 사면 어디 사야 돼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지 않나요?
건물 시장에서는
아, 이사님, 지금 보이는 저 뒤에 있는 건물이 이승엽 씨 건물이잖아요.
이승엽 씨가 2009년 7월에 293억에 매입하셨잖아요. 대지평수 451평에 평당 6,500만 원 정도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진짜 괜히 국민 타자가 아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사님, 지금 보니까 저기에 또 지코 씨가 모델로 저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알기로 지코 씨도 이 주변에 건물 투자하신 걸로 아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코 씨도 2018년 2월에 약 100평 정도 되는 대지를 48억에 평당 4,800만 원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요새 손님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건물 사면 어디 사야 돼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지 않나요?
그 정답을 알고 있으면 저는 여기 없겠죠.
<laughs>
하지만 건물 시장에서는 강남 불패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강남을 찾는 수요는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수요가 그렇게 많을수록 강남 지가는 이미 상승이 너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금액대의 건물을 찾기란 매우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외에 서울 주요 지역에 투자를 먼저 하셔서 안정적인 임대사업과 추후 지가 상승을 충분히 누린 후 그 다음에 강남을 진출을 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도 대부분의 분들이 강남 외 지역에서 한두 차례 또는 두세 차례 투자를 거치시고 강남으로 진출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솔루션 같아요.
강남 외에 서울 주요 지역을 매입을 하셔서 환금성이 좋은 물건만 찾을 수 있다고 하면 추후에 건물을 내가 매각하고 싶을 때 잘 팔려야 되는 게 가장 우선이잖아요. 그래야지만 다시 나중에 강남으로 넘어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서울 주요 지역의 알짜배기 건물들을 투자를 하시는 걸 먼저 추천드립니다.
정인 이사님에게 문의를 이렇게 주시면 그런 건물들을 다 찾아주시는 건가요?
그게 제가 밥 먹고 하는 일입니다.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성수역 1번 출구에서 가까운 메인거리예요. 지금 보다시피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고 여기에는 유명 프랜차이즈들, 맛집, 카페들이 즐비해서 점심시간에나 이런 저녁시간에 유동인구가 정말 많은 지역인데 성수동 오시면 한 번쯤 들려보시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성수역 3번 출구 앞에 있는 성수동 카페거리 메인길에 왔습니다. 성수동은 명칭들이 있어요. 성수동 수제화거리, 성수동 가죽거리, 성수동 카페거리 이런 명칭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고, 이 성수동 카페거리에는 유명한 카페들, 힙한 가게들, 맛집들, 그리고 대림창고 갤러리 같은 카페, 그 다음에 무신사, 엠프티. 지금 뒤에 보이는 이 건물 있죠? 이 건물이 무신사에서 2019년에 매입을 해서 2022년 9월에 오픈을 한 무신사 엠프티라는 매장입니다. select shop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온오프라인을 활성화시킨 상황이고요. 무신사가 성수동에 참 투자를 많이 했어요. 사옥도 이전을 할 계획이고, 또 성수역 앞에 가면 무신사 테라스라고 홍대역과 성수역에 있는 무신사 테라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신사 하면 젊은 분들의 패션 상징적인 브랜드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 성수동에 좀 어울리는 복장이 아닌 것 같은데 가서 좀 옷 좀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는 무신사보다는 그냥 신사 양복점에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지금 저희만 너무 튀게 입어가지고 오늘 무신사 앞에 신사들, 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또 요즘 가장 또 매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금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금리가 앞으로 더 오를까 떨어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오를지 뭐 내려갈지 보다는 실질적으로 매수자분들이 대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몇 퍼센트의 금리로 진행을 하시는지가 가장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요즘 금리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물론 은행마다 차주의 신용마다 좀 다르겠지만 최근 잔금 진행한 손님 같은 경우는 5% 초반대가 나오셨고요. 이거는 물론 변동금리 기준입니다. 고정금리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고요. 정말 잘 나오신 손님분께서는 4% 후반까지도 나와서 잔금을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건물을 사실 때 대출을 많이 알아보실 텐데 이사님한테 문의를 하거나 부탁을 하면 다 소개를 해주시는 건가요?
1금융권 포함 2금융권까지 여러 지점장님들과 여러 은행들과 저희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대환 대출이라는 얘기들도 제가 종종 듣는데 그게 자세하게 어떤 얘기죠?
네. 기존 대출을 받고 진행을 하셨던 분들이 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조건의 은행을 찾아서 대출을 옮겨서 갈아타는 방식이시고요. 요즘에는 워낙 금리가 올라갔다 보니까 신규로 대출을 받으시기보다는 기존의 매도인분이 진행을 하셨던 대출을 이어서 받으시는 케이스도 봤습니다.
그것도 또 좋은 방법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또 하나의 방법이죠.
그리고 연무장길에는 유명한 상가들, 힙한 가게들도 많은데 플라츠S, 비이커 성수, 아더에러 성수 스페이스 이런 가게들도 있고요. 카페, 스튜디오 사진샵, 성수 감자탕도 이 라인에 있습니다. 또 하나 성수동에는 또 다른 호재가 하나가 있는데 트리마제를 기점으로 한강을 바라봤을 때 좌측으로 1, 2, 3, 4 구역이 성수 전략 정비구역이라고 해요. 그쪽이 개발이 된다고 하면 한강 조망권에 신흥 고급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성수동의 부가가치가 훨씬 더 높아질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혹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아세요?
많이 해봤죠.
근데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만든 회사가 크래프톤이라는 회사잖아요. 그 성수 이마트 본점을 크래프톤이라는 게임 회사에서 미래에셋과 함께 부지를 매입을 했더라고요. 2021년도 11월에 매입을 해서 2022년 1월에 잔금을 치렀는데 자그마치 그 금액이 1조 2,200억. 유명 회사들도 성수동에 큰 금액을 투자하는 걸 보았을 때 성수동이 앞으로 더 무궁무진하게 개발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시는 이 건물은 배우 하지원 씨가 2020년 3월 평당 1억 2,800만 원, 77평 정도의 대지를 100억에 매입을 하신 건물입니다.
진짜 성수동에도 유명 연예인분들부터 시작해서 유명 인사분들 투자 많이 하신 지역 많네요.
엄청
자, 저희가 디올 성수 앞에 왔습니다. 저희 같이 성수동 상권 샅샅이 다 돌아봤는데 소감 어떠셨나요?
확실히 부동산은 임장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성수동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지, 성수동에 대한 투자 욕구가 강한지 그런 걸 직접적으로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또 정인 이사님이 매수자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해서 매수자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건물 투자, 상권에 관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 시구동 채널이었고요. 앞으로도 저희 시구동 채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